도지사가 오늘 예정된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나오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럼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서상희 기자.
네, 서울 서부지법입니다.
네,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 안 전 지사가 영장심사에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다면서요?
네, 조금 전 안 전 지사 측이 오늘 영장심사에 출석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원래 안희정 전 충남지사에 대한 영장심사는 오늘 오후 두 시 이곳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열릴 예정이었는데요. 안희정 전 지사 측은 오전 중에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하겠다는 입장을 이 법원에 밝힌 겁니다. 이에 따라 법원은 안희정 전 지사 측이 제출한 불출석 사유서를 검토한 뒤 오늘 영장심사를 그대로 진행할지 결정할 예정입니다. 앞서 두 차례에 걸친 검찰 조사에서 안 전 지사 측은 고소인들과의 성관계는 인정하지만 합의가 있었다고 생각했다며 강압성은 부인했는데요. 하지만 검찰은 안 전 지사가 이 도지사 지위를 이용해 이 여비서를 성폭행, 성추행했다고 보고 지난 이십삼 일 안 전 지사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다만 검찰이 법원에 청구한 이 구속영장에는 이 비서 김지은 씨 관련 혐의만 적혀 있었는데요. 두 번째 고소인 관련 사건은 아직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 영장에는 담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안 전 지사에 대한 추가 성추행 의혹도 제기됐다면서요? 다른 여성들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안 전 지사의 대선 캠프에 참여했던 관계자들의 모임인 김지은 씨와 함께하는 사람들 측에서 어제 입장문을 내고 여성 두 명에게서 제보받은 내용을 공개한 건데요. 안 전 지사가 이 엘리베이터에서 어깨를 끌어당기거나 회식 자리에서 옆자리에 앉히고 이 허벅지를 손으로 쳤다는 이 주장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모임 측은 이 접수된 피해 사례가 더 있어 이 신원 노출 등을 우려해 본인 동의를 받은 이 두 사람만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서부지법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관련 소식 최석호 문화과학부차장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희정 전 지사에 대한 구속 여부가 이르면 오늘 결정되는데 일단 오후 두 시에 있을 영장 실질심사에 안 전 지사가 나는 나가지 않겠다 이렇게 사유서를 냈다면서요. 혹시 이유가 알려졌습니까?
네. 예, 한 삼십 분 전이죠.
네.
법원에 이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을 했는데 그 구체적인 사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네.
하지만 개인적 신상의 문제다 이렇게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개인적 신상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구속 여부보다는 이제는 재판 과정에서 나의 무죄를 밝히겠다 이러한 부분인 것 같은데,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네.
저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서류 심사만으로 구속이 됐습니다.
그렇죠.
안희정 전 지사 같은 경우에도 같은 전철을 밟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거주가 분명했고요.
네.
하지만 안희정 전 지사 지금 어디 삽니까? 컨테이너 박스, 친구의 컨테이너 박스에 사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것이 주거지가 불분명한 상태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검찰 같은 경우에도 어떤 구인영장을 밟는 수순을 밟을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겁니다.
네.
오늘 만약에 영장이 발부됐는데 안희정 전 지사 어디 갔는지 모른다면 검찰도 난감해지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십 분 정도 전에 불출석 사유서가 제출이 된 만큼 검찰도 법원의 어떤 영장실질심사에서 영장이 발부될 것에 대비해서 상당히 준비를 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아직 불출석 사유서에는 이게 이제 개인 신상의 문제인지는 아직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고 있다고 하고요. 저희가 불출석 사유서를 확보하는 대로 그 자세한 내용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과거에도 정호성 전 비서관이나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영장 심사를 포기함으로써 사실상 일단 검찰에 또 왜냐하면 또 이게 또 언론 앞에 또 포토라인에 서야 되는 문제가 있잖아요. 그동안에 안희정 전 지사가 두 번 정도 포토라인에 섰었는데 사실 어, 사과가 제대로 안 됐다. 어, 오히려 변명만 한다는 얘기로 비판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또 서서 부담을 받느니 차라리 그냥 구속이 된 상태에서 어, 법적으로 다퉈보겠다. 이, 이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이 국민들 입장에서는 어, 어쨌든 안희정 지사가 정말 진심으로 사과하는 모습을 한번 더 보고 싶어하지 않을까라는 점에서 안 전 지사의 오늘 선택이 과연 바람직한 선택이냐, 이건 좀 의문이 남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국민 정서를 이제는 안희정 전 지사가 좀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법적 다툼에 더 몰두를 하는 것 같고요.
예.
네.
그다음에 일, 이 차 소환을 된 당시에 세 차례나 카메라 앞에 서서 자신의 심경을 밝혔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성폭행이 아니었다. 그냥 합의된 성관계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가족들에게 미안하다. 이러면서 자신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앞선 검찰 조사, 검찰 소환 시기에서 계속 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오지 않는 것은 본인이 뭐 어떤 말을 하기 싫어서라기보다는 이제 좀 추한 모습을 그만 보이고 법적으로 해서 내가 무죄임을 밝히겠다. 이러한 전략이 깔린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안 전 지사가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간의 주장을 계속 일관되게 주장하고 있는데요. 그간의 주장부터 일단 살펴보시겠습니다.
저를 지지하고 어, 저를 위해서 열심히 했던 제 참모였습니다. 어, 미안합니다. 그 마음의 상실감 그리고 배신감 여러 가지 다 아, 미안합니다.
합의에 의한 관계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고소인들께서 그런 것이 아니었다고 하십니다.
사과드립니다. 사법 처리도 달게 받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렇게 강압에 의한 게 아니었다, 위력에 대한 게 아니었다, 합의에 대한 관계였다라고 줄기차게 주장해서 그런지 영장이 청구된 이유도 이런 이유로 좀 봐야 될까요?
뭐 가장 중요한 것은 사안의 중대성입니다. 그 김지은 씨 같은 경우에 여러 차례 성폭행과 성추행을 당했다고 폭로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검찰은 합의된 관계가 아니었다고 본 것이고요. 일단 상습적이었다는 부분, 그다음에 도지사, 도지사, 도지사라는 업무상 위계를 가지고 부하 직원을 여러 차례 성폭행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사안의 중대성이 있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네.
특히나 사회 지도층이 이러한 범죄를 지었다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 부분도 참작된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에서 주목할 부분은 성폭행 피해자가 또 있었습니다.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 여직원이었는데 그 여성에 대한 피해는 검찰이 영장에 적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김지은 씨의 피해만 가지고 영장을 쳤습니다.
예.
그 상황에서도 검찰이 자신감이 있다, 이런 것을 드러내 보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또 추가 폭로가 나온 거잖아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추가로 이제 성추행을 당했다라고 한 폭로인데, 자, 승강기 안에서 예쁘다면서 끌어안고 개인적인 에스엔에스 메시지와 아가야 호칭을 부르면서 뭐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이렇게 불렀다는 것이 굉장히 성추행으로 느꼈다. 그다음에 또 손이나 손목을 잡거나 자신의 머리 모야 머리를 좀 만져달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옆에 편히 앉으라면서 허벅지에 손을 갖다 댔다. 이런 폭로입니다. 물론 어, 이 내용이 이제 어떻게 검찰에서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두 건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지금 기존에 있었던 것도 두 건, 여기에 추가로 더 폭로됐다는 점에서 안 전 지사의 이 도덕성에는 점차 점차 더 많은 피해가, 피해라고보다는 더 많은 이제 흠이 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치명타를 입은 거죠. 사실은 그 요번에 검찰이 왜 김지은 씨 사건만을 가지고 영장을 청구했을까, 이 부분에 대해 주목해야 될 건데요.
네.
예.
이것만 하나만 가지고도 안희정 전 지사를 구속시킬 자신감을 드러내 보인 겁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피해만 가지고도 충분히 구속시킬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군요.
그렇죠. 나머지, 나머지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 여직원 같은 경우에는 추가 수사를 해서 추가 기소를 하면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리고 어저께 같은 경우에 저 추가 폭로 같은 경우에도 피해자들을 불러서 피해 조사를 받은 뒤에 추가 기소를 하면 되는 건데요. 그, 그, 그 다음에 오늘 뭐 영장실질심사에 나오지는 않습니다만 구속영장이 발부될지 여부에 상당히 관심이 쏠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구속요건은 사안의 중대성도 있지만 증거인멸, 그다음에 도주 우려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도마 우려가 있죠. 네.
여기서 살펴볼 것은요, 증거인멸입니다. 안 전 지사가 계속 혐의를 부인하면서 자신에게 불리한 증거를 인멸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고요.
네.
벌써 그 뭐 사무실 일부 사무실에서 집기 등을 실어 나르고 자신의 책 등을 나르는 것이 포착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지자를 통해서, 그러니까 자신의 지인들을 통해서 피해자를 회유할 수 있다, 피해자들을 회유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점쳐집니다.
예.
그렇죠.
여기까지는 증거인멸 가능성이고요. 도주 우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거주지가 불분명하다는 것, 이것 때문에 검찰, 그다음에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할 가능성에 무게가 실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네. 아, 그러니까 지금 영장 발부 조건 세 가지를 다 따져봐도 아, 다 구속할 수 있는 요건이 다 갖춰지는 셈이군요. 네, 그런데 한 가지 시청자들이 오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한 명의 피해 상황에 대해서만 영장을 청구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만 처벌하는 건 아니죠. 나머지 성추행 피해자 두 명, 그리고 성폭력 피해자 한 명에 관해서도 나중에 충분히 좀 처벌 가능한 거죠.
그렇죠. 오늘 영장실질심사에서는 하지만 김지은 씨 사건만 가지고 판사가, 영장 전담 판사가 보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검찰이 그렇게 영장을 청구했기 때문에 김지은 씨 사건에 대한 사안의 중대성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는 것이고요. 그 나머지 더 좋은 민주주의 연구소 여직원 같은 경우에는 검찰이 추가 기소를 했을 때 법원에서 법정 다툼을 하는 것이고, 어제 나왔던